없어, 없어. 오, 야! 어, 야! 아까 밖에 의자보다 좁아! 죄송하십니다. 네, 잠시만 잠시만요. 여기, 여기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문세윤이 좁대요! 아니, 좁아요. 아니야, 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전이 최고죠! 딘딘, 세윤! 이번에는 이리와. 영화 아니. 드라마입니다. 예? 영화 드라마? 예! 영화 드라마 몇개 있는데요? 네. 세개 있어요? 예! 영화 드라마 내가 많이 아는데. 뭐, 야인 시대, 모래시계, 내 글자라 있을 때. 그리고 허리 피고 정면을 돼. 봐야, 돼. 봐야 돼. 이렇게 해야 안 흔들려. 오케이! <불리> 응. okay. 세훈아, 흉폐! 네가 바로 주머스 사이즈. 안 무서울 줄 알지? 올드보이. 올드보이 살살 좀 가죠, 살살 좀가이 예. 가자! 야, 보여줘라! 나 이거 여기 120kg다. 나 어제 건강검진 받았어. 122kg가 나왔다고. 나 이거 어깨 튀어나온 거 나밖에 없어, 지금. 나 어깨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아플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밀어. 안 아, 돼? 아, 이렇게 되데 살짝. 뭐야, 이거? 되는데? 살짝. 뭐야, 이거? 된 거야? 아, 우리 얘기하고 있었어!

눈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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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시작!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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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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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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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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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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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세개 어+ 개세세세 어, 그래도 준이 덕분에 2개 했네. 그러니까 준이 안 썼는데. 글씨가 뭐뭐 보였는데? 어 근데 진짜 생각보다 안보여 빠르고. 어. 그러니까, 형은 하나도 볼까? 못 봤어요, 글씨? 처음에 여기, 여기 올라갈 때 잠깐만 봤어. <laughs> 쟤네 죽었다, 죽었다. 채연이 죽었다. <웃음> <웃음> 뭐야, 채연이 <재현이> 기절했는데? 2개, 3개, 4개,

세 개! 세 개! 뭐지? 몰... 아 타이타닉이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모래... 무슨 개... 세, 세 개! 자, 아, 정답은 타이타닉. 모래시계. 불량 어. 뭐 있었는데, 불량, 불량 주부? 뭐야, 불량? 불량. 아니, 미, 미도 있었는데, 미. 불량, 어? 불량 주부, 불량 부부? 부부? 아 3. 불량 부부. 2. 아, 몇개 맞았는지 알려줘야죠. 지금, 지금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어, 어 진짜? 어, 어? 어 진짜? 뭐야? 타이타닉. 아니 아니래. 자, 마지막 3초. 야의시대 3. 2. 마녀. 1. 모래시계. 땡 아, 맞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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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뭐, 중팀. 영문제 맞췄습니다. 뭐야?